할렐루야, 사랑하는 반석의 성도 여러분, 10월 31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24장 전체를 어제 주일 본문과 함께 여러분과 좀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10월 31일을 보내면서 또 11월 첫 주를 맞이하면서 이제 내일 여러분 다니엘서를 또 새롭게 시작하는데요. 제가 일주일 동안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부흥 또 영의 인도하심을 맛보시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동안 이 사무엘을 쭉 묵상하시면서 사무엘이 마감되면서 다윗을 중심으로 한 그 다윗의 태평시대가 기록되고 있죠. 마지막에 그 압살롬의 반역을 제압하고 그리고 다윗과 함께했던 수많은 용사들의 그 이름이 또 기록되어 있고 또 다윗으로 중심으로 한 그 찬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대로 이 성경이 끝나면은 아마 세상의 역사책과 다를 바가 없을 것이죠. 그냥 세상의 역사책처럼 영웅의 스토리고 또 용비어천가의 이야기로 그냥 끝맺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다윗의 죄악을 지적하죠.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다윗은 그 인구조사를 시작을 하게 함으로 인하여 이것이 다윗에게 치명적인 죄로 기록이 됩니다. 다윗이 지었던 죄 중에 치명적인 죄 또 하나는 우리아 아내 밧세바를 범했던 사건이 되는데 이 두 가지가 다윗의 대표적인 죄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음을 아셔야 합니다. 자, 성경은 왜 이 다윗의 치부를 드러낼까요? 그것은 우리도 역시 이 부분에 대해서 죄를 지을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기 때문에 이 사건을 통하여 믿음의 후손들이 교훈을 받고 대비하고 또 깨어 기도하는 것으로 우리들의 삼기를 바라는 성경의 기자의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기억할 수 있죠.
이 인구조사가 왜 그렇게 큰 죄악일까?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의아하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실제로 민수기와 출애굽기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하나님께서 두 번씩이나 인구조사를 하라고 명하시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과 다윗의 인구조사의 차이점이 무엇인가, 이 부분을 살펴보시면 되겠고, 그렇다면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인구조사에 대한 부분을 잠깐 살펴보면 좋겠는데요. 출애굽기 30장 11절 말씀 보시게 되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12절 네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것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 그들에게 이 인구조사를 하는 목적은 먼저는 출애굽한 그 역사를 기억하고 또 새로운 땅에 들어갈 가나안 땅의 이 땅의 분배를 앞두고서 하나님이 이 인구조사를 통하여 적절하게 분배하시려고 하는 것이므로 백성들이 바로 이 하나님 명령에 의해서는 생명의 속전을 하나님께 드려야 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리함으로 너희들을 보호하고 은혜를 베푸셨다고 하는 은혜로 시작한 하나님의 주도형이었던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동기 자체가, 여러분 사실 죄악은 동기 문제죠. 마음의 중심이 어떤 것이냐에 시작이 되는 것인데, 오늘 24장 1절 보시게 되면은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라 하신지라. 자, 이 말씀만 보면은 이것은 하나님이 다윗을 격동시킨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전체적인 해석을 통하여 이 부분을 해석해야 되는 것이 맞는 것이죠. 자, 다윗을 격동시키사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조금 해석해 보면 좋겠습니다. 역대기서를 통해서 함께 비추어서 비교 설명을 해야 할 것입니다. 자, 다윗이 태평성대를 누렸을 때는 바로 이때 다윗이 백성의 인구조사를 시키는 일을 하죠. 이것을 역대기 기자에 보면은 21장 1절을 보면은 사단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다윗을 충동하여, 사단이 다윗을 충동하였다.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순간적으로 다윗의 마음이 격동하게 하여, 그래서 일어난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다윗이 그대로 행했다. 자, 이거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윗을 충동질하여 그 안에 교만함을 일으켰고 사단의 유혹에 다윗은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넘어갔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요압 장군을 시켜서 이스라엘과 유다를 백성의 수를 세기 시작하는데 이 기회주의자였던 요압 장군도 이 일에 대하여서 이것이 죄악임을 알게 되죠. 자, 역대상 21장 3절 말씀 보세요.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100배나 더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주의 종이 아니니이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자, 요압도 알아요. 다윗이 왜 이 일을 했는지 그 동기의 숨은 동기가 이 교만함임을 요압도 아는 것입니다. 자, 1차적으로 다윗은 사단이 충동질한 것에 대하여 마음을 다스리지 못한 결과 자신의 위대함, 공적, 그리고 자신의 이름을 드높이기 위한 교만의 죄를 짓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것은 제가 아까 사무엘하 24장 1절에 나와 있던 다윗을 격동시키사 이것은 하나님이 내버려 두셨다라고 해석하면 정확히 맞습니다. 허용하셨다. 신학적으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이 죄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 봐야 될 텐데 키에르케고르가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죄를 정의하는데 이것을 이렇게 풉니다. 죄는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 서기를 바라지 않은 절망적인 상태이다. 믿음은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하나님 안에 제 존재 근거를 두고 싶어한다. 자, 이 죄가 뭐지요? 다윗의 죄가 뭐지요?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자신을 분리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공적, 자신의 이름, 자신의 명예, 자신의 재산, 자신의 군사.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자기가 잘나서 이렇게 된 것처럼 자기가 갖고 있는 땅, 권력, 힘, 재산을 계수하게 함으로 하나님의 자리에 자기가 들어가 앉아있는 교만의 죄, 이것을 사무엘하 24장에 있는 사무엘이 지적하는 내용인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서 다윗은 이것을 깨닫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10절 말씀 보면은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회개하죠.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이 죄로 인하여 이 죄의 결과를 이제 먹게 되죠. 죄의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3일 동안에 7만의 백성이 죽게 되죠. 자신의 죄로 인하여서 이 수많은 백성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의 죄에 대한 대가를 자신의 죄를 정결케 하기 위하여 역대상에 보면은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릴 그 산 전체를 600세겔을 지불을 하고 그리고 제사를 준비하는 제물을 은 50세겔로 사서 이 죄에 대한 대가를 결코 그냥 쉽게 넘어가지 아니하고 대가를 치르게 되는 중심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 보면은 23절입니다. 왕이여, 아라우나가 이것을 다 왕께 드리나이다 하고 또 왕께 아뢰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을 기쁘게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24절 왕이 아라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네게서 사리라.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이 은 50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사고 25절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자, 여러분, 이 다윗이 죄를 짓고서 참 우리가 본받아야 될 부분은 철저히 대가를 치르고 그 죄에 대해서 회개를 하고요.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 그 땅을 사고 거기에서 바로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이 그 제사를 받으시고 그 땅을 치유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은 나중에 솔로몬 성전이 세워지는 곳으로, 그리고 예루살렘의 성전으로, 그리고 그리스도가 인류의 죄를 위하여 못 박혀 죽임을 당하신 바로 그 갈보리 언덕의 지형이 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삶을 살면서 실수할 수 있고 죄를 지을 수 있고 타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양심을 찌르거나 여러분 예배 동안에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들을 깨우실 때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다시 기도를 드리시고 예배를 회복시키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 죄로 인하여 눈물로 회개하는 눈물 골짜기를 지나갈 때 하나님이 그 눈물의 기도를 받으시고 다시 그곳에서 생명수가 솟아나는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 또 하나님의 회복, 치유 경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마음속에 있는 죄들이 깨달아지게 하옵시고 철저히 주님 앞에 회개하고 눈물 골짜기를 지나갈 때 다시금 회복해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게 하시고 생명수가 터지는 역사를 경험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내일은 11월 첫일입니다. 다니엘서를 통해서 여러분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